육십 퍼센트 상승한 오늘의 급등주 한번 알아볼까요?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이일 기준 China SXT Pharmaceuticals. 차이나 SXT 파마슈티컬스는 전통 중국 의약품 제품의 연구, 개발, 제조, 마케팅 및 판매에 중점을 둔 전문 제약회사입니다. 중국 정부의 중국 보건의료 체계에서의 전통 중국 의학의 역할과 사용을 지원하는 정책에 힘입어 전통 중국 의학 제품의 표준화 및 생산량 증가에 중점을 두고 전통의학의 가치를 담은 기술 혁신과 과학화를 중점으로 하고 있습니다. 일반 티씨엠피, 고급화 티씨엠피, 건강보조식품 티씨엠에이치에스 분야로 나누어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대체차 제품과 고체 음료 제품을 주로 판매하며 대표 제품에는 침향, 인삼, 정향 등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중국의 열 개의 지방과 자치구에 걸쳐 칠십 개의 제약회사, 열두 개의 체인 약국 및 오십구 개의 병원을 운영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천오 년에 설립되었으며 중국 태주 지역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